어, 나름 되게 열심히 한 거예요. 그죠? 네, 이게 중요한 겁니다. 우리 친구들에게는. 자, 다음 무대는요, 은빛반 친구들이에요. 은빛반 친구들 나옵니다. 큰 박수 함성! 야, 근데 이게 무슨 옷이야?
<laughs> 이게 뭐야?
어?
아, 저,
우와.
태민이 화이팅! 임태민 화이팅!
아우, 치지 마, 이거.
임태민 귀엽다! 귀여워. 태민아! 임태민 화이팅!
<laughs> 엄마 아빠 찾았어? 엄마 아빠 찾았으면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, 우리 친구들. 아.
저, 손도 먹고 있어.
네, 무당벌레 옷 같아요. 그쵸?
아, 왜 이래?
네. <laughs>
화면이.
네. 우리 은빛반 친구들이 이번 무대 준비했습니다. 은빛반 친구들이 준비한 무대는 디비딥송이에요. 디비딥송. 자, 선생님 보고 준비. 어, X 준비. 좋습니다. 우리 은빛반 친구들도 첫 무대입니다. 부모님들의 함성과 박수로 출발합니다. 함성, 박수! 출발합니다. 자, 음악에 맞춰서 박수, 박수! 쭉! 아, 잘한다! 잘 뛴다!
거미 때문에 안 보여.
사진 찍어, 사진 찍어.
거미 때문에 사진 안 보여.
자, 우리 친구들을 위해 박수 더 크게 쳐주세요.
거미가 가렸어.
더 크게!
가려졌어. 아, 몰라.
우리가 아닌 것 같아.
좋아하냐? 쌤이 안 보여. 망했어, 올해는. 쌤이가 안 보여.
어우, 잘 뜁니다! 잘한다, 잘한다!
안 보여. 찍어. 내가 미끌려 줄게. 배터리 없어? 엄, 엄마 거는 별로 안 좋아. 화질이. 아이, 이게 안 보인다. 아, 속상하다.
예.
원래 그래. 어. 근데 안 보여.
사람이 다, 다른 거 아니라. 잘 찍었는데?
박수! 되게 좋네요. 야.
태민 잘했어요.
<laughs> 아니, 첫 무대부터 앵콜하면 어떡해요? 네. 자, 너무 신나는 무대였습니다. 우리 은빛반 친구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주시고요. 우리 친구들 사랑합니다.
아우, 귀여워. 선생님 잘해.
잘했어, 은빛반.